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광동 프릭스 페가소스입니다. 새로운 패치 3.0 버전이 업데이트되고 벌써부터 여러 덱들이 랭크에서 개발되고 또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보지 못했던 다양한 덱들을 아마 만나보시고 있을 텐데요. 그 중에서도 단연코 저는 이 덱을 최우선 강의 덱으로 삼았습니다. 무과금으로 100% 제작 가능하고 챔피언 카드가 단 한 장도 들어가지 않는 포로 덱에서 1tier 덱을 넘보고 있습니다. 약 파는 거 아니냐고요? 바로 덱 리스트 만나보시죠. 자, 무과금으로 제작 가능한 포로 덱입니다. 룬테라의 평균 덱 가격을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한 3만 파편 정도가 들어간다 라고 이렇게 평균을 냈는데 이 덱은 9,000입니다. 자, 9,000이면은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현금 결제를 통해서 이 덱을 만든다 라고 하면요, 5,000원에서 10,000원 정도 쓰시면은 그 즉시 만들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 주간 보상을 뭐 13레벨 혹은 뭐 추가적으로 좀 더 보상을 받는다, 뭐 탐험 모드라던가 건틀릿 이런 식으로 경험치를 많이 얻으신다고 한다면은 일주일 만에 만들 수 있는 덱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 덱을 만드시는 거를 적극적으로 권할 정도로 제가 자신있게 리스트를 소개해드리고, 이 덱은 제가 온전하게 개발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제가 개발한 버전도 있었지만 스윔스트림, 해외 유명 프로게이머죠. 이빌 지니어스 소속의 스윔스트림 선수가 정말 다듬고 다듬어서 완성형 버전으로 출품한 덱이 현재 리스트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 시즌 마스터 달성할 때 이 덱을 사용을 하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멀리건 방법은 아무래도 무과금 덱 그리고 어그로 덱 타입이기 때문에 거의 동일한 멀리건을 잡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대담한 포로, 외로운 포로, 1코스트부터 배치할 수 있는 포로들이죠. 그리고 상대 매치업에 따라 다양한 키워드를 원하는 타이밍에 받았을 때 꺼내주는 누더기 포로봇, 그리고 포로치기, 기록 보안관, 이제 포로대포, 포로 간식까지 이렇게 총 7장의 카드가 평균적인 멀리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포로를 확보할 수 있는 수단을 가급적이면 계속 들고 갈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포로 간식 같은 경우에는 언젠가는 필요해요. 1체력짜리 포로들은 생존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하나 정도는 꼭 확보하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디테일한 운영 방법에 대해서 짚어드리겠습니다. 3.00 버전으로 더욱 강력해진 포로덱. 사실 이전 버전에서도 은근히 포로덱을 대회 혹은 랭크에서 사용하는 유저들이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거의 티어 덱급으로 활용이 가능하다, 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두 가지 패턴이 있죠. 초반에 포착 불가로 누적 데미지를 계속 입혀서 이기는 기본적인 형태의 킬각, 그리고 순식간에 버프를 걸어서 다른 키워드를 받는 누더기 프로봇으로 압도나 혹은 정찰 등을 이용을 해서 바라보는 킬각. 결국 타격이라는 부분에서는 동일하긴 한데 메인이 되는 전략은 역시나 이제 대담한 포로를 확보하고 또 bulk up을 해주면서 때려서 이기는 그런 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 냉기의 화신이 남긴 유산이 집중 주문에서 즉발이라는 정말 어마어마 2단계 버프를 받았죠. 주문 카드의 타이밍이 집중, 그 다음에 몰입, 신속, 즉발 이렇게 뭐 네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사용하기 편하고 상대방이 대응을 못하는 키워드가 이 즉발이라는 키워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포로들을 쫙 배치하고 이 공격 라인에 세웠을 때 포로 간식과 이 유산을 사용을 해준다고 하면은 순식간에 킬각을 바라볼 수 있는 정말 그냥 때리다 보니 킬각이야 라고 느껴질 만한 덱이 이 포로 덱입니다. 오른쪽을 보시면은 지금 말씀드린 패턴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보드 위에다가 이렇게 배치를 올려놔 봤는데요. 대담한 포로하고 누더기 포로봇, 그리고 어차피 핸드를 확보하기 위한 그런 수단으로서 이제 기록 보안관이 있기는 있는데 이 카드도 상대방의 공포 유닛의 방어 혹은 뭐 타격을 위한 희생양으로 좀 삼아도 괜찮고요. 그리고 이제 백라인에서 보조를 할 수 있는 그런 주문들, 포로 간식과 유산, 그리고 정말 이제 유닛도 없고 버프기도 없어 라고 했을 때 한 장으로 그 모든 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포로라입니다. 메인 덱에서 여러분들이 나는 이 카드가 좀 별로다 라고 느껴지는 게 있다라고 하시면요, 포로라를 3장 쓰셔도 괜찮아요. 저는 이 덱을 플레이하면서 보통은 이제 기록 보안관을 들고 오거나 아니면은 그냥 메인에 뭐 자연스럽게 이제 붙어주면서 야 이거 무조건 3장 써야겠다 까지는 아니었는데 가끔 상대방이 잘 막아내거나 아니면은 뭐 광역기를 써서 우리의 카드를 일순간에 밀어냈을 때 그때 순간 복구 능력이 좋은 것은 확실히 포로라가 맞는 것 같긴 해요. 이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커스텀 영역은 메인 덱에서 2장 내지 3장 정도면은 깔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연 영상 오늘 3경기 준비되어 있고요. 보시면서 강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보고 싶은 덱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무과금으로 제작 가능한 노챔피언 포로덱 첫 번째 게임입니다. 만난 상대는 아오솔 트런들 덱이고요. 뭐 봉오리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번에 버프받은 램프, 마나 boosting 계열의 덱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냉기의 유산 이건 들고 있고, 세자매는 패스, 반복 개선도 패스. 얘가 그래, 하나 정도는 들고 가야겠다. 오른쪽에서 포로 간식 같은 거 나올 수도 있고. 2라운드 때 뭐 트롤 노래 같은 거 써가지고 도망갈 수도 있으니까. 그러는 자들의 얼굴. 뭐 먼저 나보고 해라 뭐 이런 개념인 것 같은데 그냥 쓸게요. 그리고 계속 들고 와. 봉우리. 남은 체력은 상대 12포인트. 어떤 걸 줄였는지가 포인트인데. 넘어가고요. 포로라 줄이면 좋겠다. 얍! 나이스. 이번 턴에 끝나겠는데? 얍. 광선 하나 더. 얍. 꽝. 5, 35. GG. 자, 무과금 포로 두 번째 게임입니다. 이번 상대는 아리케넨 덱입니다. 자, 과연 이 노챔피언 무과금 포로 덱이 아리케넨, 바로 패치 이전의 최강 덱이죠. 이길 수 있을지 한번 봐주세요. 음악이 꺼져 있구나. 자, 아리케넨. 일단은 발열광선이 뭐 포착불가 끊어내는 거는 굉장히 좋은데 바로 성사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누더기 프로봇은 들고 갈게요. 이거 포착불가로 변신하면은 든든해지니까.
일반적으로 네, 만족할 수 있는 멀리건이죠. 라운드 좋고. 자, 1라운드는 그냥 넘겨도 되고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캐넨을 낼 것 같다를 예측하냐, 그 정도 차이인 것 같습니다. 선제 공격, 애도 받는 자,
슬퍼하는 건 자연이 아니라 나야.
여파. 여파도 뭐 나쁘진 않은데
공격이다.
더 좋은 거는 사실 포착불가죠.
난 떠나간 자들을 위해 산다.
선제 공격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얘도 뭐 깔아줘도 나쁠 건 없죠. 아니면 지금 이거를 발열광선으로 자른다 정도가 있는데 도망갈 가능성이 있긴 하죠. 선택인 것 같다 이거는. 네, 저는 그냥 유닛을 배치해가지고 이걸로 압박을 넣겠습니다. 좋아요. 프로간식 먼저 쓸게요. 딜 누적에 대한 이 템포 압박을 줘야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소모적으로.
끝없는 사투.
그리고 화면이 좀 떨리는 것 같아 보이는 거는 이 보드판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너져 내리는 신전의 컨셉이기 때문에 조금 불편하신 분들, 제가 다음 영상 때는 이 보드판 말고 다른 걸 어허. 여러분, 네, 이거 랭크입니다. 상대분이 서렌을 쳤네요. 자, 무과금으로 제작 가능한 포로덱. 앞선 게임들이 빨리 끝났기 때문에 오늘은 특별히 세 번째 게임도 준비했습니다. 이번 상대는 킨드레드와 앨리스. 공포 기반이고 이 덱도 마찬가지로 냉기를 쓰는 덱입니다. 근데 냉기를 거미 쪽에 바르는 덱이에요. 우리는 포로한테 발라서 포착불가로 때리는 거고, 상대는 이제 거미로 두드려 패는 거고, 그 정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반복해서는 너무 욕심이니까 빼고, 지금 고민되는 거는 앨리스가 나왔을 때 대응할 수 있는 요소거든요. 그래서 발열광선은 들고 갈 것 같은데 얘하고 이거 두 개, 요거 두 개만 고민하면 돼. 발열광선은 필수야. 근데 얘네가 문제네. 포로 간식 정도만 들고 이렇게 두 개 바꿀까? 그러니까 하나 이상의 포로는 확보해야 되거든요. 아이고, Accident. 넘어오고 공수. 포로가 아예 없네요. 뭐 이런 경우는 좀 드물긴 한데, 뭐 말린 경우도 여러분들이 보고 배울 수 있다라고 한다면은 저의 랭크 기꺼이 희생하겠습니다. <laughs> 나왔고, 연회 같은 거 날라오겠죠? 거침없이. 네, 이거 쓸게요. 안 쓸 이유가 없네요. 연회까지? 자, 거침없이 2장. 이거는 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상대방도 투자 많이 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끝난 이후에 공격 못 들어오죠, 일단. 그리고 내 포로는 어차피 쌩쌩하게 라운드 종료 때 돌아오는 거니까 개념 이해를 했다고 한다면 요게 맞고요. 그 상태에서 공격. 추가적인 카드는 쓰지 않겠습니다. 마나 아껴가지고 냉기로 가고 혹은 포로라 쓰거나 이런 식으로 가야 돼요. 앨리스가 나오면은 끊어낼 필요도 있고, 상대방도 냉기를 쓰는 덱이니까 조심스럽게 운용을 해야 됩니다. 거침없이도 계속 생각해야 되고요. 자, 마나는 따라왔죠. 거미 알포. 이제 여기서부터 나온 거에 이제 냉기 바르고 들어온다라는 건데, 자, 이거 뭐가 좋을까? 2마나밖에 없으니까 상대방도 추가적으로 막 으악 하는 액션은 없긴 하거든요. 그래서 포로라 같은 거 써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정말 무난하게 보내고 싶다면, 이번 턴을 무난하게 넘기고 싶다면 기록 보관인 쪽이 맞긴 합니다. 정말 무난하게 할 거면. 선택인데요, 이거는. 얘로 이제 서치할 수 있는 주문 중에 기대값이 있는 거는 포로간식 정도가 되겠네요. 포로 대포도 괜찮고, 냉기를 하나 더 고르는 건 너무 욕심.
다른 사건에서도 봤던 명함이에요.
그럼 다 공격 들어오겠죠? 6데미지 정도는 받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나만 디펜스 할 거고, 아니면 이거다 연회 발라가지고 다 들어올 수도 있고.
말이 안 되는데?
6데미지 받겠습니다. 그 다음에 일회용이니까 이거 빨리 털어내야죠. 버리는 거는 공수. 이제는 공포 면역은 포로간식이랑 포로라가 있어서 다 해결돼. 한 번에 몰아치자. 냉기도 쓰고 얘도 쓰고, 그러면 어마어마한 딜이 들어갑니다. 15데미지. 부족한 핸드는 포로라로 보충할 수 있어.
많았어? 오케이. 다다다. 죽지만 않으면 제가 이겼습니다. 다음 라운드에. 서로 이제 딱 한 턴 싸움 들어갔어요. 거미를 쫙 해서 이거 냉기 바르겠다는 거죠? 의도가 딱 엿보여집니다. 그럼 마나 계산 한번 해볼게요. 요거 써가지고 8마나에서 냉기가 5마나니까 그러면은 3마나 정도가 남겠네요. 유닛 하나 더 내면서 냉기로 푸시할 수 있다. 냉기를 발라도 우리가 수치상으로 훨씬 더 세다. 패스할 수 있다. 요런 계산이 서죠.
무서워.
앨리스까지. 광분한 거미가 나온다 라고 하면은 all down이니까 그러니까 버프 플러스 all down이니까 그건 인정하는데, 먼저 자기 거에 쳤다는 거는 여기다가 이제 냉기 바르겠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 패스 누를 수 있습니다. 아, 광분 쪽이었었네. 그러면 뭐 막는 순간 게임 끝나는 거 아닙니까? 내가 막을게. 얘 막을 거고 얘 막을 거고 얘 막을 거니까 3, 5, 7, 7댐 정도 받겠네. 아니면은 근본적으로 이렇게 해결하는 방법도 있어요. 앨리스 안 뛰나요? 저는 무조건 냉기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냉기가 아니라 그냥 이거에 올인이었으면 이건 막히는 게 확정이니까 눈에 보이잖아요. 아, 이거 패스 날라오면은 이거 어떻게 막습니까? 막을 생각 이런 것도 아예 없구나.
내 진짜 운명은 숨겨봐.
오케이. 바로 공격 들어갑니다. 쭉. 막을 수 있나요?
냉기. 보여주는 건 오케이. 하지만 못 막죠. 와, 저 정했습니다, 여러분. 네, 저 이 덱으로 마스터 갈게요. 어씨, 뭐야. 한 5연승 했어?